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고혈압 관리에 있어 중요한 주제, 과일 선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건강에 좋은 과일이라도 고혈압이 있을 때는 오히려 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건 알고 계셨나요? 고혈압 환자라면 피하는 것이 좋을 다섯 가지 과일을 함께 살펴보죠. 먼저, 자몽. 이 감귤류 과일은 흔히 처방되는 고혈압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 예상치 못한 혈압 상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자몽을 드실 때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는 바나나. 놀랍죠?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서 일반적으로 좋은 과일이지만 칼륨 과다 섭취는 고혈압 환자에게 흔히 나타나는 신장 기능 저하 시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적당한 섭취가 중요합니다. 체리는 또 다른 주의해야 할 과일입니다. 건강상 이점이 있긴 하지만 당분도 높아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고혈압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 맛있게 드시되 소량만 즐기세요. 망고. 고혈압 환자에게는 맛만 좋은 속임수죠. 망고 역시 당분이 높아 혈당 급상승을 유발하고 혈압 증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건포도 같은 건과일이 있습니다. 건과일은 당분과 열량이 농축되어 있어 자주 섭취하면 혈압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가능하다면 건과일보다는 신선한 과일을 선택하세요. 고혈압 관리 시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하는지 이해하는 것은 건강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. 개인의 특정 상황에 맞는 식단 선택을 위해서는 항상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하고 지식 있게 생활하세요.